내가 탈모인 이유, 과연 범인은 엄마일까요? 아빠일까요? 안녕하세요. 닥터 클라우드입니다. 탈모가 오게 되면 너무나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청소년기, 20대, 30대, 40대 사회적으로 왕성한 활동을 한 시기에 머리카락이 없으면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우울증까지 오는 분도 있는데요. 이때 범인 찾기에 나서게 됩니다. 이런 탈모가 도대체 왜 나한테 이렇게 심하게 오는 걸까? 과연 아빠 때문일까? 아니면 엄마 때문일까? 엄마 아빠도 탈모가 없다면 과연 외가 쪽의 유전력 때문인가? 아니면 친가 쪽의 유전력 때문인가를 좀 고심하고 범인을 찾게 되는데요. 이 부분에 관해서 과연 탈모라는 것은 모계 유전인지 아니면 아빠 쪽에서 오는 부계 유전인지 하나하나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탈모가 일어나는 이유, DHT라는 호르몬이 모낭을 공격해서 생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남성에게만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남자와 여자의 정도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탈모의 원인, 어떤 유전자가 문제인지 찾을 때 제일 첫 번째로 찾게 되는 유전자가 DHT 호르몬이 수용체에 작용하는 이 결합력, 이 자체가 탈모를 유발하는 데 있어서 핵심이기 때문에 바로 DHT 호르몬이 접합을 하는 안드로겐 수용체와 관련된 유전자를 찾게 되는데요. 대표적으로 이 유전자는 AR 유전자라고도 알려져 있고요. AR 유전자라는 부위의 유전적인 특성으로 인해서 결정이 난다는 거예요. 이 AR 유전자는 놀랍게도 X 염색체 상의 특정 부위에 위치해 있는데요. X 염색체는 여자는 두 개가 있죠. XX 염색체 갖고 있고요. 남자는 XY를 가지고 있는데요. X 염색체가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자는 X 유전자는 무조건 엄마로부터 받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탈모를 유발하는 중요한 유전자는 모계 유전이 아니냐, 이런 얘기도 사실 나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탈모를 유발하는 요인 중에는 DHT 호르몬이 수용체와 결합을 해서 얼만큼 강하게 탈모를 유발하는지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AR 외에 이렇게 두 가지의 유전자가 X 염색체 위에 있고요. 이 두 유전자는 대표적으로 모낭을 약화시키는 DHT의 어떤 결합력과 관련된 유전자들이 포함되어 있고요. 이쪽에 있는 세 가지의 대표적인 탈모와 관련되어 있는 유전자들은 상염색체 위에 있습니다. 모낭이 얼마나 잘 발달하고 잘 성장할 수 있는지와 관련이 되어 있는 유전자예요. 그 말은 엄마에게서 올 수도 있고 아빠에게서도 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탈모를 생각할 때는 두 가지를 생각해야 되는데요. 모낭이 건강하게 자라고 성장기가 잘 길게 유지될 수 있는지, 또 공격을 받아서 약해지는 DHT 호르몬의 영향과 관련된 유전자도 중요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잘 자라게 하는 유전자도 중요하고요. 공격을 해서 모낭을 약하게 하는, 떨어뜨리는 이런 유전자, 이 두 가지 유전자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특정한 유전자 하나로만 인해서 탈모의 여부, 탈모의 정도가 결정나는 것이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탈모의 정도가 심한지 아니면 탈모의 저항성이 강한지, 모발의 굵기와 또 모낭이 분포되어 있는 밀도, 이 요인들을 결정하는 것은 하나의 유전자가 아니라 여러 개의 유전자입니다. 그래서 범인이 엄마냐 아빠냐 라고 하기는 너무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대부분 탈모약을 타러 오시거나 모발이식을 결정하시는 분들이 아빠 탓을 많이 해요. 아버지 때문에 제가 이렇게 탈모로 고생해서 수술까지 하는 거 아닙니까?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요. 오히려 엄마 쪽, 모계 쪽의 유전자도 중요하고요. 또 부계 쪽의 유전자도 탈모에 중요하기 때문에 이 탈모의 범인 엄마냐 아빠냐가 아니고요. 범인은 두 분 다입니다.
맘모스.
탈모가 오게 되는 것은 저희가 한 번씩 상담할 때 말씀드리는데요. 노화의 일종이라고도 말씀을 드려요. 결국은 탈모가 일어나는 정도는 DHT 호르몬뿐 아니라 실질적으로 모낭이 성장하고 퇴화하는 이 주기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 주기가 긴지 짧은지, 그리고 모낭이 잘 발현되고 자라나야 될 시기에 얼만큼 잘 성장하는지, 이런 것들도 동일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엄마 탓 아빠 탓 하지 마시고요. 탈모가 나타나면 안타깝지만 사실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탈모가 나타나고 탈모 전조 증상들이 나타난다면 진단을 빨리 해서 대비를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